홈 칠 연전을 오 승 이 패로 마치고 사직에서 이번 시즌 마지막 낙동강 더비를 치릅니다. 우리 NC 다이노스와 롯데 자이언츠와의 이 연전 첫 번째 경기, 스튜어트가 린드블럼을 상대로 약 한 달 만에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. 우리 다이노스 선발 투수 스튜어트는 이번 시즌 스물다섯 경기에서 십일 승 칠 패, 평균 자책점 사 점 육육을 기록했습니다. 우리 투수진 중 유일하게 규정 이닝을 채우며 이 년 연속 플레이오프 진출에 공헌했는데요. 하지만 어깨 부상으로 구월 초부터 약 한 달간의 휴식을 가졌습니다. 스튜어트는 KBO 리그 데뷔 이후 롯데를 상대로 줄곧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두 시즌 통산 여섯 경기에서 패전 없이 삼 승, 평균 자책점 일 점 사칠을 기록했는데요. 다른 팀을 상대할 때보다 안타, 장타, 출루 등 모든 면에서 위력적인 투구를 펼쳤습니다. 마지막 등판이었던 구월 일일 경기에서도 롯데 타선을 오 이닝 이 실점으로 막아내며 팀 승리에 크게 기여했습니다. 하지만 무엇보다 약 한 달 만에 마운드에 오른다는 점이 변수가 될 것 같은데요. 롯데 타선이 최근 좋은 타격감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 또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롯데 선발 린드블럼은 이번 시즌 스물아홉 경기에서 십 승 십이 패, 평균 자책점 오 점 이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년 연속 규정 이닝을 채웠지만 지난해보다 장타 허용이 늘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도 이번 시즌 네 경기에서 승리 없이 삼 패, 평균 자책점 칠 점 이구에 머물렀습니다. 장타를 막지 못하며 대량 실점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요. 세 개의 홈런을 때려낸 김성욱을 비롯해 테이블 세터 박민우, 이종욱이 린드블럼을 상대로 맹타를 휘둘렀습니다. 하지만 최근 린드블럼은 좋은 흐름 속에 있습니다. 구월 다섯 경기에서 네 차례의 퀄리티 스타트를 따내며 호투를 이어가고 있는데요. 지난 구월 이십사일 우리 다이노스와의 맞대결에서도 타선이 침묵하며 패전을 기록했지만 오 이닝 삼 실점으로 양호한 투구를 펼쳤습니다. 정규 시즌 종료까지 일곱 경기를 남겨둔 가운데 악천후가 이어지며 힘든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. 특히 어제 경기는 더블헤더 경기 후 체력과 집중력이 다소 떨어진 모습이었는데요. 이번 시즌 우리 다이노스가 낙동강 더비에서 압도적인 우세를 이어가고 있는 만큼 오늘은 다시 끈질긴 플레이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오후 다섯 시 우리 NC 다이노스와 롯데 자이언츠의 시즌 십오 차전 경기가 펼쳐집니다.